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에서 다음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라. 어, 이거 보면은 느낌이 있나? 그냥 뭐를 치환하라라는 느낌이 들 건데, 여기를 잘 보면은 마이너스 오로 묶어내면 x제곱 빼기 삼 엑스 이렇게 되잖아요. 아, 그러니까 얘는 뭐라? x제곱 빼기 삼 엑스를 t로 치환하라는 문제. 각자 취향인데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를 치환해도 돼요. 근데 치환할 때 산수 안 틀리려면 그냥 일관되게 가자. 얘를 t로 치환하면 y는 t 플러스 이, t 빼기 삼 빼기 오에 t 더하기 이예요. 얘를 정리하면 t제곱 빼기 t 빼기 육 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요. 중요한 거는 호랑이 죽으면 범위 남긴다고. 맞지? 여기에서 t 범위를 찾아야 되는 게 여기서의 키야. 이걸 합성함수의 최대 최소예요. 치환했으니까 여기서 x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니까 t 범위는 축이 어디냐? 축이 이분의 삼이에요. 이런 그래프잖아. 범위가 여기가 이고 이쪽이 마이너스 이니까 범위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그래프니까 최소는 얼마? 이분의 삼일 때 최소잖아요. 맞죠? 여기 이분의 삼일 때? 이분의 삼. 그럼 최소. 하, 힘들다. 이분의 삼 넣으면 사분의 구 빼기 이분의 삼 넣으면 이분의 구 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구예요. 그 다음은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 더하기 육 해서 십. 이 범위에서 최대 최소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완전 제곱꼴로 고치면 축이 삼이에요. 구 빼기 구 빼기 구니까 십삼. 그 다음 얘는 또 범위가 삼이 축인데 삼에서 여기는 십 떨어졌다고. 삼에서 이게 얼마야? 이 점 얼마잖아. 얘가 삼에서 잠깐만 삼에 십은 이거는 얼마 떨어져서 팔 떨어졌는데 삼에서 사분의 구는 오 점 얼마 떨어졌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구잖아. 따라서 범위를 보면 여기가 최소고 얘가 최대가 되네. 따라서 최대는 얼마일 때? 십일 때잖아요. 십을 여기 넣으면 사십구, 십삼, 삼십육. 최소는 어, 얼마일 때? 삼 넣, 삼이지? 삼 넣었을 때니까 마이너스 십삼. 따라서 최대 빼기 최소는 사십구가 되네. 얘가 답이 됩니다. 물론 여기서 이제 삼일 때 삼이 되는 값은 x가 이분의 삼이라는 걸 표시하고, 그 다음은 십일 때란 말은 t가 십이니까 아, 얘가 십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, 오, 십 마이너스니까 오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다는 걸 표시해 주는 게 좋겠고, 됐나? 그 다음에 최대 최소 구해주면 아무 문제는 없다.